오늘 고혈압은 무서운 병이다. 네, 고혈압은 어떤 병이라고요? 네, 무서운 병이다. 사실 따지고 보면 혈압은 병이 아닙니다. 혈압 자체는 병이 아니에요. 혈압을 일으키는 원인이 있는 것이고 또 그 혈압이 문제가 될 만큼 압력이 높다는 게 문제지 혈압이라는 병명은 사실은 잘못된 이름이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고혈압 하면 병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좀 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고혈압은 무서운 병이다. 자, <clears throat> 보통 혈압이라는 말은 심장 주기에 수축기 때에 생기는 동맥 혈관 벽에 가하는 혈액의 압력을 말합니다. 동맥벽에 혈액의 압력이에요. 그 압력이 정상 이상으로 높으면 일반적으로 우리는 혈압이라는 말을, 혈압이 높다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우리가 보통 의학에서 혈압의 수치가 내려와서 수축기와 이완기가 120에서 80을 정상 혈압이라고 하는데요. 현대의학에서는 130 이상 혈압이 올라가는 경우를 고혈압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전단계 고혈압, 그 다음에 고혈압이 심해지면 140, 150, 160, 170 쭉 올라간다고 하죠. 자, 고혈압의 원리를 간단하게 제가 설명드린다면, 우리가 보통 세차할 때나 아니면 세차할 때는 이 분무 앞에 나오는 그 호스의 그 입구가 구경이 좁혀져야 되죠. 그래서 세게 나오죠. 세게 나와서 차에 더러운 것을 씻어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물을 멀리 가게 할 때는 어떻게 하죠? 호스를 앞에를 조이죠. 그러면 멀리 가죠. 아주 작게 조이면 훨씬 멀리 갑니다. 근데 문제는 잘못하면 수도꼭지에서 뚝 떨어질 수도 있고 터질 수도 있고 오래되거나 약한 곳에는 그 부위가 손상이 돼서 뻥크가 날 수 있어요. 혈압이 마찬가지입니다. 혈압은 혈관벽이 이렇게 두꺼워지면서 그 공간이 가늘어지면서 압력이 세게 올라가기도 하는데요. 여기에는 상당한 문제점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우리 몸에는 신장이라든지 또 심장이라든지 혈액의 양이 일정하게 가야 되는데 혈압은 낮추기를 원하는데 혈관벽은 그대로 있다. 그럼 혈액 양이 그대로 못 가면은 그것도 심각한 문제예요. 혈압이 높은 것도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지만 혈액이 제대로 가지 못하는 것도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망가지는 장기들이 있죠. 하여튼 혈관이 좁아지면 혈압이 상승한다. 이건 기본 원리입니다.
혈압이 높은 상태가 오래 가면 신장 기능까지 망가집니다. 콩팥이 망가져서 나중에는 투석을 할 수도 있고요. 혈압이 높으면 눈의 망막이 미세한 혈관이 터져서 실명이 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쓰러지는 경우도 있고요. 높은 혈압을 그대로 가지고 갈 경우에 사람의 수명은 10년에서 20년 정도가 감소된다라고 합니다. 네, 혈압을 좀 내려야 되겠죠. 이 고혈압의 심각한 상황은 우리가 잘 알지 못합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암, 이런 질병들은 굉장히 심각하게 다루고 많은 것을 투자를 하거나 많은 신경을 씁니다. 암 환자 요양원, 하지만 혈압 요양원은 없잖아요. 네. 하지만 우리나라도 이제 심장 질환들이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암은 폐암, 간암, 대장암, 육종암 다 합친 거지만 심장 질환을 다 합치면 뇌혈관이라든지 그 다음에 혈관과 관련된 병, 그 다음에 심장과 관련된 질환, 그리고 혈압, 고혈압, 저혈압 다 합치면 사실 암 사망자보다 동등하거나 훨씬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히려 더 높아요. 오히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대한 대책을 세우고 있지 않다는 사실은 참으로 심각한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고혈압에 걸리는 사람들의 문제점이 있어요. 우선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 고혈압에 걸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걸리고 있어요. 전 단계 고혈압 환자 말고도 60대 이상에서 50% 이상이 고혈압 환자다. 전 단계 고혈압 환자 말고도요. 엄청나죠. 근데 더 재밌는 사실은 고혈압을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이 고혈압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아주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혈압을 침묵의 살인자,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침묵의 살인자. 대부분 증상이 없는 게 하나의 특이의 사항이죠. 흔히 나타나는 고혈압의 증상은 사실 고혈압의 증상이 아니라 고혈압이 원인이 되는 동맥경화라든지 혈관의 문제라든지 아니면 생활습관의 문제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혈압이 높아질 때 머리가 아프고 그런 것들 있죠. 사실은 어떻게 보면 생활습관의 문제예요. 고혈압은 무엇을 가지고 올까요? 합병증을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중풍, 협심증, 치매, 파킨슨씨병, 신장질환, 망막 손상, 뇌내 출혈 이런 것들이 다른 질병을 유발시킬 수 있는 큰 문제고요. 이 고혈압은 혈액과 관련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치료할 수 있는, 또 더 나아가서 완치시킬 수 있는 증상이다. 어떻게 보면 병이라는 단어보다는 증상이라는 단어가 훨씬 더 맞는 표현입니다. 네.